돈을 잃는 것은 적게 잃은 것이다. 명예를 잃은 것은 크게 잃은 것이다. 그런데 용기를 잃는 것은 전부를 잃는 것이다. 잠재력을 이끌어내는 것은 강함과 지성이 아닌 지속적인 노력이다. 과거의 일을 과거의 일로서 처리해버리면 우리는 미래까지도 포기해버리는 것이 된다. 모국을 사랑하는 자는 인류를 미워할 수 없다. 비판이란 것이 별로 달가울 것이 아닐지 모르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꼭 필요한 것이다. 그것은 인체에서 고통이 하는 일과 똑같은 기능을 갖는 것이다. 잘못된 상황에 대해 관심을 가지라고 환기시켜주는 것이다. 그게 비판이다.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승리를 해야 하고, 어떤 공포 속에서도 승리를 해야 하고, 그 길이 아무리 멀고 험해도 승리해야 한다. 승리 없이는 생존이 없기 때문이다. 정치인은 내일, 내주, 내달, 내년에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지 예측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다. 그리고 그 능력을 갖춘 후에는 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는지 설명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다. 발전하는 것은 변화하는 것이다. 완벽해지려면 끊임없이 자주 변화해야 한다. 사람들은 종종 진실을 우연히 발견하지만 대부분 알아채지 못하고 지나쳐버린다. 최선을 다하는 것으로는 충분치 않다. 때로 요구되는 것을 해야만 한다. 최선을 다하고 있다 라고 말해봤자 소용없다. 필요한 일을 함에 있어서는 반드시 성공해야 한다. 사람은 건물을 만들고 건물은 사람을 만든다. 통계자료는 술 취한 사람 옆에 가로등과 같아서 빛을 내기보다는 지지하기 위해 쓰인다. 인간은 종종 진실에 걸려 넘어지지만 보통은 다시 일어나서 진실을 넘어가거나 피해서 가던 길을 갈 것이다. 진실은 매우 소중하기 때문에 거짓이라는 경호원들에게 둘러싸여 있어야 한다.
광신자란 자신의 생각을 바꿀 수도 없고 화제를 바꾸지도 않을 사람이다. 미숙한 사랑은 당신이 필요해서 당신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성숙한 사랑은 사랑하니까 당신이 필요하다고 한다. 용기란 일어나서 말할 때뿐 아니라 앉아서 듣고 있을 때도 필요하다. 모든 위대한 것들은 단순하며 많은 것이 한 단어로 표현될 수 있다. 그것은 자유, 정의, 명예, 의무, 자비, 희망이다. 전통을 사랑하는 마음이 국가를 약하게 만든 적은 없었으며 오히려 어려운 시기에는 국가를 강하게 만들었다. 그러나 새로운 시각은 반드시 등장해야 하고 세계는 진보해야 한다. 연은 순풍이 아니라 역풍에 가장 높이 난다. 독수리가 조용할 땐 앵무새가 지저귄다. 개인적으로 나는 언제나 배울 준비가 되어 있지만 가르침 받는 것을 항상 좋아하는 것은 아니다. 태도는 사소해 보이나 큰 차이를 만든다. 이십 세에 보수주의자가 되는 것은 무정한 것이고 육십 세에 진보주의자가 되는 것은 정말 어리석은 것이다. 역사를 잊은 국가에게 미래는 없다. 나로 말할 것 같으면 긍정주의자인데 다른 주의자가 되어봤자 쓸모없는 것 같기 때문이다. 갖고 있는 책 모두와 친해질 수는 없어도 최소한 서로 알고 지내는 사이라도 되어라. 책이 내 인생에 들어오지 못한데도 적어도 눈인사는 주고받아라. 만약 우리가 현재와 과거를 서로 경쟁시킨다면 반드시 미래를 놓치게 될 것이다. 학문의 최대의 적은 자기 마음속에 있는 유혹이다. 당신이 지옥을 통과하고 있다면 계속해서 걸어가라.
술이 내게서 앗아간 것보다 내가 술로부터 얻은 것이 더 많다. 모두에게 전성기가 있지만 어떤 이들의 전성기는 다른 이들보다 더 길다. 성공이 끝은 아니다. 나는 조물주를 만날 준비가 됐다. 조물주가 나를 만나는 시련을 겪을 준비가 되어 있는지는 모르지만 미래의 제국은 마음의 제국이다. 비관론자는 모든 기회에서 어려움을 찾아내고 낙관론자는 모든 어려움에서 기회를 찾아낸다. 우리는 받아서 삶을 꾸려나가고 주면서 인생을 꾸며나간다. 인간은 모든 종류의 실수를 하겠지만 관대하고 진실하며 열정이 있는 한 세상에 피해를 주거나 심각한 화를 부르진 못한다. 성공이 모든 것의 끝은 아니며 실패가 불행한 것만은 아니다. 그런 실패를 극복하고 계속할 용기가 중요한 것이다. 위대함의 대가는 책임감이다. 내 취향은 매우 간단하다. 나는 언제나 최고의 것에만 만족한다.